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안녕하세요, 용코치입니다. 저는 지금 세인트 판크라스 역에 왔는데 오늘 맨체스터 시티랑 페예노르트랑 경기가 있어서 황인범 선수 응원하는 겸 맨체스터 가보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맨시티가 최근에 4연패 해가지고 분위기가 안 좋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는 황인범 선수가 5연패를 만들어줄지 또 재밌게 경기 보고 하루 자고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나고 한번 원정 버스도 기다려보고 해보겠습니다.
Yeah. Then we've got I booked Manhattan, a table in town for
도착했습니다. 한 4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런던에서 도착했는데 일단 숙소 가서 짐 좀 두고 8시 경기거든요. 그래서 한 1시간 반 전까지 에티하드 스타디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드디어 도착했다. 아니 6시 반까지 도착하려고 했는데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갑자기 체크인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짐을 두고 와야 되는데 그래서 막 좀 이것저것 호스트랑 막 얘기하다가 결국에 호스트가 일단 오라고 해서 갔는데 <laughs> 그때가 시간 6시 반이었는데 그때 최대한 짐을 다 두고 일단 막 허겁지겁 챙겨서 왔는데 지금 거의 8시 다 됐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근데 제가 허겁지겁 나오다가 태극기를 두고 나왔어요. 으유 씨. 일단 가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제 좌석은 오늘 여기고요. 이렇게 늦게 들어온 적이 오랜만이라 지금. 와, 그릴리시, 홀란드. 가운데 황인범. 비슷해? 백승호랑 비슷한 위치. 황인범 화이팅.
와, 개방감 좋다. 잘 보인다. Go on, go on!
Yeah, I think I couldn't even think of this you know. Ball, ball, just the ball. Go on, ball, please.
필보드. 처음 10분은 맨시티가 가둬놓고 패고 있습니다. 제 인범이 형 터치 한 번 그렇겠지.
Anzi, perché la sua
누네스 때려. 와, 좋다. 30분 지나고 지금 맨시티가 골을 못 넣고 있으니까 페예노르트한테 찬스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설마? 오. 파이팅 황인범. 전반전은 맨시티가 엄청 패다가 홀란드가 PK 한 골 넣고 예상했던 것처럼 페예노르트가 지금 내려서 수비하면서 역습하고 있는데 이게 잘 통하고 있다가 PK 한 번으로 살짝 무너졌네요. 후반전에 아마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후반 시작했습니다. 과연 페예노르트가 역전할 수 있을지.
Him. Oh my God.
그릴리시. 그릴리시 멋있다. 이야. 와, 귄도간. 아씨. 슛 미쳤다. 아니, 페예노르트가 후반전에 라인 지금 올리자마자 두 골 바로 먹었습니다, 지금. 이야.
Johnny Clayton has amazing save.
아, nice 패스인데.
But gymnastica is amazing.
살살해, 살살.
I like tomorrow actually. Like
페예노르트의 만회골. 한 골 넣었습니다. 화이팅, 황인범 화이팅!
Massage my foot.
아, 황인범 형 슈팅.
That sounds amazing.
와, 또 골.
뭐야, 뭐야. 아직 할만한데? 진짜로? 느낌 있다 지금. 체크합니다. 그대로 인정됐습니다. 3대2. 분위기 올라온다잉. 맨시티 팬들 화났다.
The new donut big game of the year.
와, 와, 진짜 큰일 났다. 맨시티 왜 이러냐. 무슨 일이야 이게. 와, 근데 난 인범이 형네 팀이 좋긴 하다. 와, 말도 안 돼. 와, 나 이런 직관을 하다니 지금. 와, 3대0 3대3. 황인범 선수 교체 아웃되네요. 마지막 시티의 마지막 공격. 와. 야, 끝났다. 이게 3대0이 3대3으로 끝났습니다. 와, 말 안 된다 진짜로. 황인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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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관한 거 중에 거의 역대급 경기였습니다. 3대0으로 맨시티가 그냥 이기는 줄 알고, 아, 이거 원정 가서 힘들겠다 했는데 갑자기 하나 둘 넣더니 3대3이 됐어요. 경기는 그냥 그대로 끝냈고, 맨시티가 최근에 분위기가 안 좋아서 오늘로 반전하나 했는데 그냥 완전 더 분위기가 처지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지금 원정버스 좀 찾아보려고 여기 좀 경기장 한 바퀴 돌았는데 아마 찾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홈팀이다 보니까 또 더 지금 경기 내용도 안 좋았고 그래서 일단 그냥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황인범 선수 기분 좋아 보이더라고요. 나이스!